혹시 지휘관님 말인데요. 만나는 사람이라든가 있나요? 다른 의도가 아니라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.
결혼했어.
예? 진짜요?
응. 아이가 둘이야.
이럴 수가. 지휘관님, 혹시 저도 좀 업어주시면 안 될까요? 그럼 저는 뭘 하나요? 길잡이로 왔는데 길을 몰라요. 예, 그건 정말 자신 있어요. 알겠어요. 고마워요, 지휘관님. 어? 화내지 않으시네요? 지휘관님 중에 이런 분은 처음 봐요. 남자 중에서도 처음 보는 걸지도. 저기, 라피님, 궁금한 게 있는데요.
뭔데?
저, 혹시, 지휘관님 말인데요. 만나는 사람이라든가 있나요? 다른 의도가 아니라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.
결혼했어.
예? 진짜요?
응. 아이가 둘이야.
이럴 수가.
그럼 빛이 더 강한 수정을 따라가면 저 큰 거에 도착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?
아마도요.
그럼 어서 움직이지 말입니다.
고맙습니다. 지휘관님, 혹시 저도 좀 업어주시면 안 될까요?
리버린, 몸이 안 좋은 거라면 내가 업을게.
아니요, 그냥 해본 말이에요.
응. 아이가 둘이야. 응. 아이가 둘이야.